여기저기서 전화가 많이 오네. 네, 미안합니다. 자, 그래서 이 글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건 뭐다? 사회가 너무 빨리 변화해서 뭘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융통성을 배우는 게 제일 중요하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융통성이 중요하다는 게 뭔 말이죠? 그래서 dash에서 추가 설명해 주는 거야. 뭐냐면 인식하는 거예요. 사회적 상황의 다양한 범주를 인식하고 그리고 the kinds of behaviors, 행동의 종류들. 뭐야? 각각의 상황에 적절한 행동의 종류들을 실행하는 거겠죠. 그지? 그게 중요하다가 이 글에 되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그 상황을 구체적으로 풀어주는 거야. 자, 어떤 상황이냐면 경쟁이라는 것이 가장 적응하기에 좋은 전략일 때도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상황은 협력이라는 것이 중요할 때도 있겠고요. 그리고 또 다른 상황은 개인주의적인 접근이 가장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일 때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우리가 뭐라고 딱 잘라 정해줄 수가 없다. 예, 그지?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융통성이 필요하다. 똑같은 얘기죠. 자, 그래서 예, 여기까지가 그 얘기예요. 친구들 조금 빠르지만 따라오겠어요? 예, 그죠? 예, 그 다음 볼게요. 자, by including variety of tasks. 다양한 어떤 일들, 그리고 보상 구조를 포함하면서 교실 내에서 이런 걸 포함해서 선생님들이 뭐 하대? 학생들에게 준비시켜야 됩니다. 뭘 준비시켜야 될까요? 융통성이라는 말을 풀었으면 요거죠. 맞지? 그지? 그 말을 조금 표현을 추상적으로 바꿨어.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넓게, fuller, fuller, 엄청나게 넓은 범위로 인식하는 겁니다. 뭐야? 환경에 대한 우발적인 사건. 지금 뭔 말이에요? <laughs> 우발적인 사건이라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이라는 의미예요, 여기서는. 그죠? 환경에 대해서 그 주어진 상황에 있어서 너가 융통성 있게 해석해야 된다. 다양한 사건을 상황 인식하고 뭐 해야 된다? 그것에 맞게 행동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 즉 뭐야? 융통성이 있다는 말을 이렇게 풀어서 써준 거죠. 네. 이해되셨어? 그래서 만약에 쌤이 빈칸을 낸다면 이 환경적인 우발적 사건을 되게 표현의 추상화를 시킨 거죠. 저게 뭐랑 똑같은 말이에요? 환경인 거지. 맞죠? 네, 요거를 아마 빈칸 내면은 매력적인 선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는 저 환경의 contingency가 윗글에서 지칭하는 게 뭔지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고픈 말은 뭐예요? 이거죠. 맞죠? 그래서 주제기도 하니까 뭐 요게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데 요거는 너무 쉬워서 쌤이 봤을 때는 아래쪽이 더 네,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요게 다예요. 네. 됐죠? 그래서 뭐 네, 여기는 뭐 크게 어려운 어법은 없고요. 네, 해석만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되셨나요? 네, 그죠? 질문 있을까요, 혹시?
괜찮죠? 네. 쌤이 수업했던 이거 지문들 이거 쌤이 수업했을 때 이해됐을 수 있는데 본인 혼자 해석할 때는 어? 뭔 말이지? 싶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혼자 다시 한번 해석해 보셔야 돼요. 아, 맞다. 숙제 검사 안 했네. 네? <laughs> 숙제 없었어요? 쌤이 숙제 내줬지 않았나? 기억하는 사람?
안 주셨어요.
<laughs> 안 줬어요? 이거 줬지 않아요? <laughs> 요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맞죠? 여기 다 해왔어요? 아, 해왔어? 해왔어? 오, 다 해왔어요? 아, 오케이. 네, 시연이는 남사하고 갑시다. 아, 농담, 농담, 농담. 네. 다음에 해오세요. 알겠죠? 하여튼 네, 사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본인 스스로 해보셔야지 늘어서 그래요. 네. 똑같은 얘기를 계속해서 미안한데 진짜 중요합니다. 알겠죠? 네, 꼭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 정리해 주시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또 글이 기네. 네. 쌤, 이거 왜 이렇게 제목이 길어요? 아, 근데 이게 최대한 줄여 쓴 겁니다. <laughs> 예. 예. 최대한 어떻게 줄이려고 줄이려고 했는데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예, 미안합니다. 예. 이거보다 더 줄였으면은 아마 이해 안 될 겁니다. 예. 예. 여기 밑에 마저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해석하다 보면 중간에 잉? 잉? 이런 부분이 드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예. 근데 그거는 쌤이 제가 해석하면서 풀어드릴 테니까 예. 나중에 친구들이 혼자 독해하실 때는 꼭 요 헷갈리는 부분 잘 잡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다 껐어요? 네. 가봅시다. 예, 요거는 요것도 쌤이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갈게요. 일단 친구들이 그거 하나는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요 글을 읽을 때, 자, 우리 미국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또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긴 해요. 우리나라도 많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예전에 한 80년대, 예, 뭐 미국은 언젠지 모르겠지만 이때 당시에는 제조업이 되게 인기 많았어요. 친구들 이거 배우나, 학교에서? 네. 제조업이 되게 많이 부흥해요. 그럼 무슨 말이야? 이제 우리나라가 있습니다. 네. 공장이 되게 많이 지어진다 소리야. 네. 공장이 많아. 쌤, 근데 이걸 하는데 이걸 왜 하신 거예요? 어, 배경 지식이다 보니까 조금 설명을 할게요. 자, 제조업이 많아서 공장을 많이 지었어. 근데 이제 우리가 2020년이 되면서 공장이 한국 땅값이 비싸니까 공장을 여기다 안 쓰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지? 값싼 땅인 해외로 나갑니다. 그게 보통 이제 이쪽으로 가면 뭐 약간 동남아 지역으로 많이 가요. 또는 아프리카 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이쪽에 가면 땅값 비싸. 그리고 노동력도 싸요. 그러니까 한국에 질 이유가 없잖아. 기업들이 다 빠지겠죠. 그럼 한국에서 일하던 제조업 노동자들은 어떻게 돼? 실업자 되겠지. 그 내용을 다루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어, 그래서 요거를 보고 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쌤, 왜 이렇게 오늘 하는 거는 배경 지식이 많이 필요하죠? 그러게, <laughs> 조금 지문이 불친절하네요. 네. <laughs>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볼게요. 자, 디지털 러닝이라는 것은요, 어드레스 동사로 쓰면 이제 다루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네, 다룹니다. 뭘 다루냐면 필요성을 다뤄요. 뭘 필요해? retrain 하면은 재훈련시켜야 된대. 뭐를? 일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는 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 근데 그 산업이 뭔데요? have shifted. 이동한 거야. 그 직장들이 어디로 이동한 거야? offshore in the wake of globalization. 즉 글로벌 때문에 해외로 이동한 거예요. 아까 쌤이 말했던 공장이 해외로 이전한 걸 의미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의미는. 친구들 이해되셨어? 어, 공장이 해외로 이전했다. 네.
끊어지지 않아요? 영상 아니에요?
어, 뚝 소리 났어요. 아까도? 잠깐만.
아닌가?
어, 다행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네. 끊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자, 공장이 해외로 이전. 아, 그죠? 이전하면서 이제 재훈련 시켜야 된대. 왜냐면 실직자가 됐잖아요. 맞지? 그 사람들 뭐 평생 실업자로 살 수는 없잖아. 그래서 최고의 전략은 뭐냐면, 예? To help workers. 그 직장인들이 뭐 하는 거? 아웃소싱 되는 것을 피할 수 있는 최고의 전략. 여기서 아웃소스란 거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아웃소스가 무슨 말이냐면 외부에서 자원을 구하는 걸 뜻해. 외부에서 자원을 구하는 거 무슨 말이에요?
아까 쌤이 얘기했던 기억나? 외국인 노동자를 쓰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공장 우리 해외 짓고 외부에서 노동자 쓸 거야. 외부에서 쓰는 걸 피해야 되죠, 이 사람들. 왜? 이 사람들이 직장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것을 피할 수 있는 최고의 전략이 뭔데? 정부가 뭐 해야 된대? 고등교육을 조금 많이 해줘야 된대. 아, 그러니까 실직자들이 이제 실직자들에 대한 해결책이 뭐냐? 정부의 고등교육이다. 근데 쌤, 왜 고등교육이죠? 아, 이게 조금 배경 지식이 너무 나오는 것 같아서 예, 일단 설명을 드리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조업은 그냥 손으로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직장이 우리 한국에 있어, 없어? 없죠. 이제 뭐가 남아요? 뭐 IT 산업 이런 것만 남았잖아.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 공부를 해야 가겠죠. 예, 그런 게 필요하다 이런 말인 거지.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고등교육이 필요하다 요 말인 거죠. 자, 그리고 보겠습니다. 자, displaced workers 하면 여기서 이제 추방된 일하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제조업에서 잘린 실직자들을 생각한다 보면 돼. 그러한 실직, 발음이 안 되네. 실직자들은 어떻게 될 거래요? Have to be more adaptable. 좀 더 적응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뭐 해야 된대? Fit into new situation. 새로운 상황에 맞게끔 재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죠? 이제는 제조업 시대가 아니야. 이제는 뭐야? IT 시대야. 너희들 일하려면 그거 공부해야 돼. 재훈련이 필요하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보겠습니다. Although job markets have shifted. 그리고 직업 시장도 바뀌었어요. 그리고 어떤 분야의 직업도 성장하고 있어. 대표적인 게 뭐야? 코딩이잖아. 그죠? 코딩 예전에는 거들떠도 안 보는 그 컴퓨터학과가 지금 뭐야? 거의 이제 top tier에 올라갔잖아요. 그죠? 변화가 발생했어요. 그런 게 향상됨에 따라 새로운 분야가 뭐야 된대? 또한 자극되고 있대요. 뭘 통해서? 다양한 형태의 온라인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근데 그 온라인 프로그램이 뭐 하는 거야? 이제 중요한 노동력 부족을 채우기 위한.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죠? 컴퓨터 코딩이 예전에 인기가 없었잖아. 근데 지금은 필요해. 그럼 노동자가 많이 없겠죠. 그거를 위한 교육을 해야겠지, 많이. 이해되셨어? 그러면 지금 내용 다 연결되는 거 느껴지세요? 네, 그죠? 그게 요 말입니다. 근데 웃긴 건 또 뭐예요? 이 전략은 정부에만 의존하면 안 된대. 아까 위에서 뭐라 얘기했는데? 쌤, 정부가 이거 해야 된다면서요. 정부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 뭔 말이에요? 왜? 잉? 이제 여기서 이제 해석이 둥 뜨는 거야. 그래서 쌤이 이 말을 조금 잘 풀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정부에 의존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정부 자체에 의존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정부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인 너희들도 노력해야 돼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요 말을 쓴 거야. 근데 우리가 그냥 읽었을 때는 에? 정부가 중요하다 얘기 계속하다가 정부 의존하면 안 된다는 말이 보이니까 뭔가 이상하게 느껴지죠. 근데 여기서는 친구들 이해 잘 하셔야 되는 게 정부에만 의존하지 말아야 된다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그 전략은 뭐 해야 된다? 기회를 준다. 계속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뭐함으로써? 빠르게 바뀜으로써. 어떤 기술에 이끄는 글로벌 경제로 바뀜으로써 기회를 제공해 주니까 이제 너희들이 뭔가 스스로 해야 돼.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여기 내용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정부가 다 해주는 건 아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밑에 볼게요. 그래서 지금 전례 없는 수준으로 미국 공장들은 닫고 있고요. 해외로 다 이전하고 있습니다. 네, 해외로 이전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교육에 대한 투자 그리고 직업 훈련에 대한 것들도 요구되고 있어요. 왜? 어떤 취직 능력을 보장하기 위해서 또는 어떤 부정적인 경제적인 글로벌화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낮추기 위해서요. 그지? 네. 그래서 결국엔 뭐가 필요하다? 정부의 고등교육이 필요하다. 정부가 뭔가 교육에 신경 써야 된다. 실직자들을 위해서 신경 써야 된다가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해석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건 여기 부분. 그 중간에 쌤! 요거 의존하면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정부에만 의존하지 마라. 너희 스스로 자생력이 필요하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된다. 알겠죠? 네. 다 정리됐을까요? 네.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아, 요거 하나만 보겠습니다. 3번 문장에. 네. 다른 거는 쌤이 다 표기해서 보고 확인하시면 되는데 저기 3번 문장에 이상한 거 하나 보이죠? 뭐 되어 있죠? 네. 지금 도치된 거 보이세요? 어, 쌤! 이? 뭐죠 이거? 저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아, 사실 이 as가 so랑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네. 우리 so 도치도 쓰거든요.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얘도 그렇게 해. 얘도 그렇게 생각해. 뭐 이런 느낌인 것처럼 여기도 so do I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 전략이 뭐 blah blah 한다. 얘도 그러는 것처럼 해서 so처럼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so 도치처럼. 그래서 요 as가 so랑 비슷한 역할을 해서 도치가 발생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쌤, 도치가 왜 일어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so랑 비슷한 역할로서 도치가 발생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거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말고는 네, 뭐 나머지는 다 표기해 놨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을 느낄 만한 포인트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as가 so랑 비슷한 역할이구나. 네, 이렇게만 봐주시면 돼요. 네. 네.
이해되셨죠? 네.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어요? 이해 안 되거나? 쌤, 요 부분만 좀 다시 해석해 주세요 하는 거 없어요? 괜찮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정리하시고 특히 이 부분 진짜 많이 헷갈릴 거거든. 나중에 혼자 해석하시면서 꼭 잘 잡아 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은 10분 정도 쉬었다가 갔다 와서 뒤에 거 보고 마무리하고요. 네. 좀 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